안녕하세요. 트로트 팬 여러분, 여러분뿐만 아니라 이십 대, 삼십 대 팬분들도 계시잖아요. 트로트 음악에 대한 사랑은 끝이 없고 나이 제한도 없어요. 한때 중장년층의 전유물로 여겨졌던 트로트가 이제는 세대를 초월해 젊은 층, 특히 이십 대 여성들 사이에서 폭발적인 인기를 끌고 있다. 감성적인 멜로디, 진솔한 가사, 그리고 무대 위에서 펼쳐지는 가수들의 열정은 트로트를 단순한 음악 장르를 넘어 문화적 아이콘으로 자리 잡게 했다. 특히 실력과 외모, 그리고 인간적인 매력을 겸비한 남자 트로트 가수들은 젊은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으며 새로운 한류의 주역으로 떠오르고 있다. 이번 기사에서는 이십 대 여성들에게 가장 사랑받는 남자 트로트 가수 칠 인을 선정하고 그들의 음악적 매력, 무대 위 카리스마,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방식까지 심층적으로 분석해본다. 이들이 왜 젊은 세대의 심장을 뛰게 만드는지, 그리고 트로트가 어떻게 세대 간의 벽을 허물고 있는지 함께 알아보자. 칠 위 정동원. 순수한 감성으로 세대를 잇다. 음악적 매력, 어린 나이에 담아낸 깊은 울림. 정동원은 어린 나이에도 불구하고 트로트계의 샛별로 떠오른 아티스트다. 그의 대표곡 사랑의 배터리는 귀여운 멜로디와 함께 성숙한 감정을 담아내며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었다. 정동원의 목소리는 맑고 깨끗하면서도 깊은 감성을 품고 있어 듣는 이로 하여금 자연스럽게 몰입하게 만든다. 특히 그의 부드러운 창법과 섬세한 표현력은 트로트를 처음 접하는 젊은 세대에게도 쉽게 다가간다. 정동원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데 그치지 않는다. 그는 곡에 담긴 이야기를 자신의 감정으로 풀어내며 어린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노련한 무대 매너를 보여준다. 이는 그가 단순한 신동을 넘어 진정한 아티스트로 성장하고 있음을 증명한다. 정동원의 외모는 그의 인기 요인 중 하나다. 맑은 눈빛과 부드러운 미소는 소년의 순수함을 간직하면서도 세련된 이미지를 동시에 품고 있다. 카메라 앞에서는 수줍은 미소를 짓지만 무대 위에서는 누구보다 당당하고 진지한 모습으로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는다. 이러한 갭 차이의 매력은 특히 이십 대 여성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정동원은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진심을 다한다. 에스엔에스와 방송을 통해 또래 친구 같은 친근함을 보여주며 팬들에게 함께 성장하고 싶은 가수라는 이미지를 심어준다. 그는 트로트뿐만 아니라 다양한 음악 장르와 예능 프로그램에 도전하며 다재다능한 엔터테이너로서의 가능성을 확장하고 있다. 이런 끊임없는 노력은 이십 대 여성 팬들에게 정동원을 단순한 스타가 아닌 문화 아이콘으로 자리매김하게 했다. 육 위 김수찬. 유쾌한 에너지로 힐링을 선사하다. 김수찬은 전통 트로트의 흥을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젊은 층까지 사로잡은 가수다. 그의 대표곡 오늘 같은 날은 경쾌한 리듬과 따뜻한 가사로 팬들의 어깨를 들썩이게 한다.
김수찬의 무대는 언제나 에너지로 가득 차 있으며 관객과의 눈맞춤과 진심 어린 퍼포먼스는 그의 공연을 더욱 특별하게 만든다. 그의 노래는 단순히 흥겨움에 그치지 않는다. 김수찬은 곡 하나하나에 온 힘을 쏟아내며 진정성과 열정을 담아낸다. 이는 트로트의 고정관념을 깨고 젊은 세대에게도 트로트가 얼마나 매력적인 장르인지 알리는 데 큰 역할을 했다. 김수찬의 외모는 그의 인기에 큰 몫을 한다. 시원한 이목구비와 환한 미소, 그리고 웃을 때 드러나는 깊은 보조개는 그의 친근한 성격을 고스란히 보여준다. 첫인상만으로도 주변 분위기를 밝게 만드는 그는 팬들에게 언제나 힘이 되어줄 사람이라는 이미지를 심어준다. 이러한 친근함 덕분에 김수찬은 힐링 아티스트로 불리기도 한다. 김수찬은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특유의 재치와 센스로 활약하며 대중성과 인지도를 높였다. 예능감 넘치는 입담은 물론 순간순간 진심을 드러내는 따뜻한 모습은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는다. 특히 이십 대 여성 팬들은 그의 솔직한 매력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사랑하며 힘들 때 생각나는 가수라는 별명을 붙였다. 김수찬은 트로트를 통해 세상의 즐거움과 긍정을 전하는 뮤지션으로 자리 잡았다. 오 위 영탁 믿고 듣는 긍정의 아이콘. 영탁은 찐이야로 대중적 인기를 얻은 이후 독보적인 실력과 밝은 에너지로 트로트계의 중심에 섰다. 그의 노래는 활기찬 리듬 속에서도 따뜻한 감성을 잃지 않으며 힘 넘치는 목소리와 섬세한 표현력은 팬들의 마음을 단번에 사로잡는다. 무대 위에서 관객과 호흡하는 그의 모습은 언제나 열정적이고 라이브 실력 또한 탄탄해 매 공연마다 완성도 높은 무대를 선보인다. 영탁의 음악은 단순히 듣는 즐거움을 넘어 듣는 이들에게 위로와 희망을 전한다. 그의 대표곡 왜 불러는 경쾌한 멜로디와 공감 가는 가사로 이십 대 여성 팬들에게 큰 사랑을 받고 있다. 영탁의 외모는 건강미와 친근함을 동시에 갖췄다. 다부진 체격과 밝은 미소는 신뢰감을 주며 뚜렷한 이목구비는 강한 인상을 남긴다. 그는 과장된 스타일링 대신 자연스럽고 편안한 매력을 강조하며 팬들과의 거리감을 좁힌다. 이러한 이미지 덕분에 영탁은 이십 대 여성들에게 믿고 따르는 오빠 같은 존재로 사랑받는다. 영탁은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서 보여주는 성실하고 유쾌한 모습으로 팬들의 신뢰를 얻는다. 무대 위의 프로페셔널한 모습과 일상에서의 소탈함이 자연스럽게 어우러지며 그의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돋보이게 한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자신의 일상과 음악적 여정을 공유하는 모습은 이십 대 여성 팬들에게 큰 공감을 불러일으킨다. 영탁은 앞으로도 따뜻한 에너지로 더 많은 이들에게 힘과 위로를 전할 것이다. 사 위 이찬원 맑고 따뜻한 목소리의 위로자. 이찬원은 미스터 트롯을 통해 청아한 음색과 순수한 매력으로 전 세대의 사랑을 받았다.
그의 대표곡 진이야는 오래된 추억을 소환하는 듯한 따뜻함을 담고 있으며 트로트의 감성을 현대적으로 해석하는 능력이 뛰어나다. 이찬원의 목소리는 깔끔하고 부드러워 듣는 이의 마음을 편안하게 어루만진다. 그는 무대 위에서 언제나 진심 어린 표정과 몰입감 있는 노래로 관객과 소통한다. 이러한 진정성은 팬들에게 깊은 신뢰를 주며 특히 이십 대 여성들에게 위로와 설렘을 주는 목소리로 평가받는다. 이찬원의 외모는 부드럽고 따뜻한 인상을 준다. 선한 눈매와 환한 미소, 그리고 깨끗한 이미지는 이십 대 여성 팬들에게 보고만 있어도 기분 좋아지는 스타로 자리 잡게 했다. 과장되지 않은 자연스러운 매력이 그의 큰 강점이며 친근하면서도 정돈된 스타일은 누구에게나 호감을 불러일으킨다. 이찬원은 예능 프로그램과 다양한 방송 활동을 통해 인간적인 매력을 드러내며 대중과의 거리를 좁혔다. 소탈한 성격과 밝은 에너지는 무대 밖에서도 많은 이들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의 진솔한 태도는 시간이 지날수록 더욱 빛을 발한다. 에스엔에스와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 꾸준히 소통하며 자신의 음악과 일상을 공유하는 모습은 이십 대 여성 팬들에게 큰 공감을 얻는다. 삼 위. 손태진. 클래식과 트로트의 경계를 넘나들다. 손태진은 클래식과 트로트를 넘나드는 독보적인 음악성으로 사랑받는 아티스트다. 팬텀싱어를 통해 중후한 목소리로 대중에게 이름을 알린 그는 트로트 무대에서도 탁월한 소화력을 발휘하며 새로운 팬층을 형성했다. 그의 대표곡 사랑은 생명의 꽃은 깊은 울림과 세련된 감성을 담아내며 이십 대 여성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손태진의 노래는 단순한 장르를 넘어 하나의 예술 작품처럼 느껴진다. 그는 곡의 감정선을 세심하게 따라가며 자신만의 해석을 더해 독창적인 무드를 완성한다. 트로트 무대에서는 중후한 음성과 정제된 표현으로 전통적인 감성을 살리면서도 젊은 감각을 잃지 않는 균형을 보여준다. 손태진의 외모는 부드럽고 단단한 인상을 동시에 준다. 깊이 있는 눈빛과 세련된 스타일은 무대 위의 존재감을 압도하며 클래식 음악 특유의 고급스러운 분위기와 현대적인 감각이 어우러진 그의 모습은 이십 대 여성 팬들에게 이상적인 이미지로 각인되었다. 손태진은 무대 밖에서도 따뜻하고 진중한 모습을 보여준다. 화려함을 추구하기보다는 음악에 대한 진심과 겸손함을 잃지 않는 태도는 그를 믿음직한 아티스트로 만든다. 그는 팬들과의 소통에서도 진솔한 태도를 유지하며 에스엔에스와 팬미팅을 통해 자신의 음악적 여정을 공유한다. 이러한 모습은 이십 대 여성 팬들에게 큰 신뢰를 주며 손태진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예술가로 바라보게 한다. 이 위. 황영웅. 깊은 감성으로 마음을 울리다. 황영웅은 깊은 감성과 부드러운 음색으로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았다. 그의 대표곡 너를 사랑해는 전통 트로트의 정서를 고스란히 간직하면서도 현대적인 감각을 더해 다양한 세대의 공감을 이끌어낸다.
황영웅의 노래는 단순한 감상에 그치지 않고 한편의 서사를 그려내듯 진심을 담아 부른다. 그의 부드럽고 묵직한 저음은 안정감을 주고 섬세한 고음 처리는 숨겨진 감정의 폭발력을 느끼게 한다. 이러한 탄탄한 표현력은 황영웅을 트로트계의 차세대 감성 보컬리스트로 자리잡게 했다. 황영웅의 외모는 부드러운 인상 속에 단단함이 느껴진다. 깊은 눈빛과 따뜻한 미소는 듣는 이뿐만 아니라 보는 이에게도 강한 인상을 남긴다. 그의 다정한 분위기는 이십 대 여성 팬들에게 편안함과 설렘을 동시에 선사하며 쉽게 다가갈 수 있는 친근함과 함께 깊은 여운을 남긴다. 황영웅은 무대 밖에서도 소탈하고 진솔한 모습을 보여주며 팬들과 꾸준히 소통한다. 화려함보다는 진심을 중시하는 그의 태도는 인간적인 매력을 더욱 빛나게 한다. 에스엔에스를 통해 팬들과 자신의 일상과 음악적 여정을 공유하며 팬들에게 따뜻한 공감을 전한다. 이러한 모습은 이십 대 여성 팬들에게 황영웅을 단순한 가수가 아닌 마음을 울리는 아티스트로 느끼게 한다. 일 위. 박지현. 신세대 트로트의 아이콘. 박지현은 맑고 순수한 이미지와 뛰어나 가창력으로 트로트 팬들의 마음을 사로잡은 스타다. 그의 대표곡 바다사나이는 폭발적인 고음과 깊은 감성 표현을 자유자재로 넘나들며 신세대 트로트 아티스트로서의 독보적인 존재감을 보여준다. 박지현의 무대는 한편의 영화처럼 섬세하고 아름다우며 곡에 담긴 이야기를 목소리로 완성해내는 몰입력이 돋보인다. 그는 트로트의 젊고 세련된 해석을 더해 젊은 세대까지 자연스럽게 끌어들이는 힘을 지녔다. 잔잔하게 시작해 점점 고조되는 감정선, 그리고 클라이맥스에서 폭발하는 에너지는 듣는 이로 하여금 벅찬 감동을 느끼게 한다. 박지현의 외모는 그의 인기 비결 중 하나다. 청량감 넘치는 미소, 부드러운 이목구비, 그리고 깨끗한 이미지는 순정 만화에서 튀어나온 주인공 같다는 평가를 받는다. 가끔 수줍게 웃는 모습에서는 풋풋한 매력이, 무대 위에서는 카리스마 넘치는 눈빛으로 반전 매력을 선보이며 팬들의 마음을 단단히 사로잡는다. 박지현은 음악에 대한 끊임없는 열정과 진심 어린 태도로 꾸준히 성장하고 있다. 무대 밖에서도 겸손하고 성실한 모습으로 팬들과 진심으로 소통하며 그의 성실함은 많은 이들에게 신뢰를 준다. 에스엔에스와 팬미팅을 통해 팬들과 자신의 음악과 일상을 공유하며 팬들에게 따뜻한 공감을 전한다. 이러한 모습은 이십 대 여성 팬들에게 박지현을 단순한 스타가 아닌 세대를 아우르는 아티스트로 느끼게 한다. 트로트의 새로운 시대, 젊은 세대의 선택. 트로트는 더 이상 과거의 음악이 아니다. 정동원, 김수찬, 영탁, 이찬원, 손태진, 황영웅, 박지현과 같은 가수들은 트로트를 현대적으로 재해석하며 젊은 세대에게 새로운 감성과 공감을 전하고 있다.
이들은 단순히 노래를 부르는 것을 넘어 무대 위에서의 열정, 팬들과의 진심 어린 소통, 그리고 끊임없는 성장으로 트로트의 새로운 역사를 쓰고 있다. 이십 대 여성 팬들은 이들의 음악에서 위로를, 무대에서 에너지를, 그리고 일상에서 따뜻함을 느낀다. 이들이 보여주는 진정성과 노력은 트로트가 세대를 초월한 음악 장르로 자리 잡는 데 큰 역할을 했다. 앞으로 이들이 어떤 무대와 음악으로 우리를 놀라게 할지, 그리고 트로트가 어떤 새로운 모습으로 진화할지 기대된다. 여러분의 최애 트로트 가수는 누구인가? 이 기사를 읽고 마음에 드는 가수가 있다면 그들의 음악을 들으며 함께 트로트의 매력에 빠져보자.